그냥 되돌아가셨어요. 제가 둘째를 가졌을 때 아들이라는 소식에 한달음 소식을 전했더니 아이를 낳기 전까지는 모를 일이라고 축하한다는 말 한마디 건네지 않으셨죠. 출산 후 남편에게 아들이 맞느냐고 물어보신 뒤 그제서야 병실에 올라오셨습니다. 그렇게도 아들 아들 외치시던 분이셨습니다. 항상 형제 자매는 돈독해야 한다며 며느리들은 모진 일을 시켜도 아들 딸에게는 헌신적인 부모님이셨죠. 그랬던 시부모님께서 저에게 둘째, 즉 저에겐 도련님이죠. 도련님의 혼사자리를 알아봐 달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그 당시 둘째를 출산하고 찐 살이 많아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 동네에서 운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운동을 하던 곳에서 만난 참한 아가씨가 하나 있었는데 그 아가씨가 아주 조신하고 예뻐서 도련님의 반려자로 괜찮겠다 싶었습니다. 어차피 둘을 만나게 해준다고 해서 일이 다 일사천리로 풀릴 것은 아니라 생각했었으니까요. 둘을 소개시켜 주었고 제 예상과 달리 그 두 사람은 결혼을 약속했습니다. 키도 크고 늘씬하고 무엇보다 예쁜 얼굴에 시부모님은 둘째 며느리가 예뻐 어쩔 줄 몰랐죠. 그렇게 두 사람은 결혼했습니다. 결혼하자마자 동서는 바로 아이를 임신했어요. 첫째 아이가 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시부모님은 아주 극진하게 보살펴 주셨습니다. 저에게 산후조리를 도우라고 하여 동서는 저희 집에서 산후조리를 했습니다. 저는 여섯 살 된 딸과 두 살 된 아들을 돌보며 갓난애기와 동서의 몸조리를 도왔죠. 그때까지만 해도 좋은 게 좋은 거라 생각했습니다. 저는 맏며느리로서의 도리를 해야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동서는 시부모님께서 저를 하대하자 어느 순간부터 제게 이것저것 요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를 봐달라는 부탁으로 시작해서 나중엔 살림까지 부탁하더군요. 저는 시부모님의 말씀도 있고 착하디 착한 도련님을 생각해서 열심히 도와주었죠. 그렇게 산후조리가 끝난 후 동서는 아이와 함께 집으로 돌아갔고 어느 날 시부모님께서 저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둘째 내가 이혼을 한다는데 당장 가서 말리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알고 보니 동서는 시댁이 부잣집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부자가 아니라는 이유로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아이를 키울 생각 없으니 네가 키우든 아니면 형님네 댁에 주라는 말도 했습니다. 저희 애아빠는 화를 참지 못하고 조카를 키울 테니 당장 이 집에서 나가라고 했습니다.
생각보다 부잣집 이야기가 나온 이유는 동서가 시집 올 때 동서네 집에서 몇 평짜리 집을 해줄 생각이냐, 집 크기에 맞춰 혼수를 해야 하니 지체하지 말고 집을 해달라 하였고, 그 말에 자존심이 상해 열받았던 저희 시부모님은 본인들이 가지고 계신 이 층짜리 주택을 그대로 둘째 아들에게 주셨습니다. 혼수를 얼마나 채워오나 두고 보겠다는 말과 함께요. 그 큰 집을 덜컥 주었으니 적어도 동서는 결혼 후 안정이 될 때까지 생활비와 아이 양육비를 책임져 주실 거라 생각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집 이외에 아무런 지원이 없자 이혼을 운운했던 거예요. 지금 생각해보면 이혼을 외친 이유도 돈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희 애아빠가 강경하게 나왔고 동서는 그대로 아이를 저희 집에 두고 집을 나가버렸습니다. 그렇게 아이 하나를 더 맡아 키워야 하는 제 이야기는 아무도 들어주지 않았죠. 그냥 시키니까 해야 하는구나 싶었죠. 그렇게 아이를 키운 지 한 달도 안 된 시점에 동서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둘째를 가졌다는 이유였습니다. 저는 기가 막혔고 저희 애아빠 또한 기가 막혔는지 도련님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하는 것이 좋겠냐 하니 저희 도련님은 둘째를 가졌으니 같이 살아야겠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결국 동서는 다시 이 층 집으로 돌아왔죠. 동서의 둘째 산후조리 역시 저의 몫이었습니다. 시부모님은 다시 동서가 집을 나갈까 안절부절 하셨고 동서는 떡두꺼비 같은 둘째 아들을 낳았습니다. 저는 둘째의 산후조리까지 모두 끝낸 뒤 동서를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동서의 어디로 튈지 모르는 성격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저희 애아빠가 사업을 하다 망해 빚이 생겼을 때 저희 시부모님께서는 통 크게 땅을 팔아 저희 빚을 갚아주었습니다. 그때부터 동서는 저와 시부모님과의 사이를 이간질하기 시작했습니다. 평생을 종교 없이 지내던 동서가 시부모님께서 다니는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교회에서 누구보다도 열심히 봉사하며 시부모님을 극진히 모시더랍니다. 그러더니 어느 날부터 제가 전화로 교회 나가는 것을 못마땅하게 생각한다고 연락을 했다며 거짓으로 시부모님께 이간질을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다니던 교회가 있었고 그곳에서 아이 아빠와 만났습니다. 그런 제가 동서가 교회를 다닌다고 못마땅하게 생각할 이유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시부모님은 제가 다른 교회를 아이 아빠와 함께 나가는 걸 싫어하셨고 동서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으셨습니다.
동서는 교회에서 봉사하며 시부모님께 하소연을 매일 했다고 했습니다. 형님네는 빚도 갚아주셨는데 자기들도 사업을 시작하고 싶다고요. 사업 자금이 필요한데 본인들에게도 그만큼 도와주셨으면 한다고요. 하지만 저희 시부모님은 매우 짠돌이셨습니다. 그렇게 쉽게 큰 돈을 턱 내놓을 리 없었죠. 동서는 다시 한번 이혼을 하겠다는 강수를 두었습니다만 저희 시부모님은 묵묵부답이셨습니다. 이혼까지 했다가는 맨몸으로 쫓겨날 것 같으니 동서는 이혼에 대한 수를 접었습니다. 한동안 잠잠하기에 저는 마음을 놓고 시부모님께 더 잘하려 노력했지요. 저희 애아빠는 동서의 이간질 내용을 알게 된 후 시부모님께 큰 화를 냈고 그 뒤로 시부모님 댁에 발길을 끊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맏며느리로서의 도리를 하기 위해서 명절에도 주말에도 아이들을 데리고 시댁에 갔습니다. 적어도 큰아들이 찾아오진 않아도 큰 손주들을 보고 싶어 할 것 같아서였죠. 저의 진심이 통했는지 시부모님도 어느 날부터 저에게 잘해주시기 시작했어요. 동서는 더 이상 시부모님께 돈 나올 구석이 없다고 생각했는지 명절에도 도련님과 아이들만 보내고 본인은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교회는 나간다고 하기에 무슨 꿍꿍이인지 궁금했지요. 그러던 어느 날 제가 우연히 밥을 먹으러 식당에 갔다가 동서를 마주쳤습니다. 동서는 절 모른 척 고개를 숙였지만 그 테이블에 웬 남자와 함께 선글라스를 쓴 채 밥을 먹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명절에 가끔 만날 때도 늘 무릎이 나온 추리닝만 입고 있는 것을 보았는데 정말 살림이 힘들어서 그런가 보다 했었는데 알고 보니 일부러 입고 나오는 거였더라고요. 밖에서는 누구보다 멋지게 하고 다니는 것을 보니 기분이 이상해졌습니다. 저는 그때 약간의 확신이 섰습니다. 지금 동서가 바람을 피고 있다는 확신이요. 그 뒤로 동서가 절 알게 모르게 피하고 다니는 것도 알아챘습니다. 저희 시어머니께서 교회 권사가 되셨고 기념하는 자리에 초대받아 갔는데 그 교회 성가대 자리에 같이 밥을 먹었던 내연남으로 추정되는 사람이 있더군요. 교회에서 만난 사람이라 교회는 빠지지 않고 가는구나 했습니다. 어찌나 가증스럽던지 원래도 정이 없었지만 더욱 정이 떨어지더군요. 어떻게 시부모님이 다니는 교회에서 불륜을 저지를 수 있습니까? 동서는 그 뒤에도 살살 제 눈치를 보았지만 저는 과감하게 불륜 사실을 터뜨릴 자신이 없었습니다. 당장 도련님은 어쩌고 뒷목 잡으실 시부모님은 어쩝니까? 게다가 그 두 사람을 소개시켜준 사람이 다름 아닌 저였기 때문에 평소에도 항상 마지막은 제 탓으로 돌아왔습니다.
차라리 도련님이 알아채고 강수를 두는 게 낫겠다 싶어서 저는 입을 꾹 다물었죠. 그게 화근이었는지 몰라도 제가 입을 다물 걸 알고 다시 저를 긁더라고요. 몇 년이 그렇게 지난 후 저희 시부모님께서 가지고 있던 땅을 전부 팔아 자식들에게 나눠주시겠다고 했습니다. 시부모님도 가진 거 다 정리하고 노후를 즐기며 살고 싶다 하셨거든요. 저희는 주시는 대로 받겠다고 했습니다. 시부모님은 가족들을 불러 모으고 큰아들네는 그동안 자식의 도리를 다했고 힘든 일 어려운 일 있을 때마다 마다하지 않고 우리를 도왔다며 저희에게 재산의 오십 퍼센트를, 둘째네에게는 삼십 퍼센트를, 막내에게는 이십 퍼센트를 주시겠다고 했습니다. 저희 막내 시누이는 이십 퍼센트라도 감사하다며 큰언니가 고생하셨으니 절반을 가져가는 것이 합당한 대우 같다고 하셨고, 도련님은 어차피 삼십삼 점 삼 퍼센트나 삼십 퍼센트나 그게 그거니 군소리 없이 받겠다고 하셨어요. 어찌나 감사한 형제의 우애입니까? 저나 저희 애아빠는 솔직히 걱정했었거든요. 하지만 그렇게 유산 정리가 끝나고 세금을 내고 돈을 받기로 한 날 생전 안 오던 시댁을 동서가 찾아왔더라고요. 자기는 이 대우가 부당하다고 여긴답니다. 막내 시누이가 이십 퍼센트를 받겠다 하였으면 큰아들과 작은아들이 사십 퍼센트씩 가져가야지 왜 큰형님 댁은 오십 퍼센트를 가져가냐 이 말이었죠. 시부모님은 당연히 화가 많이 나셨습니다. 우리가 한평생 일궈둔 돈인데 네가 무엇이라고 돈을 탐내냐고요. 그래도 동서는 뜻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면 소송을 불사하겠노라 선언했죠. 시아버지께서 소리를 치며 그럴 것 같으면 돈을 한 푼도 주지 않겠다 하였지만 동서는 콧방귀를 뀌면서 어차피 소송하면 자식들 다 똑같이 나누게 되어 있으니 그러지 마시고 시누이 뜻을 따라 시누이만 이십 퍼센트 주고 나머지는 동등하게 나누자고 당돌하게 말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저는 기가 막히고 코가 막혔습니다. 수년간 명절에 코빼기 한번 안 비치던 동서가 돈독이 올랐으니까요. 시부모님도 똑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코빼기 한번 안 보이던 며느리가 돈독이 올라 가족들을 모함한다고요. 저희 시부모님이요. 고집도 세고 아들이라면 껌뻑 죽으시기도 하며 저에게 시집살이를 시키지 않으신 것도 아니었지만 제가 집이 힘들어 한두 푼 벌어보고자 일을 할 때에도 제가 피곤할까 걱정해 주시고 명절인데도 집에서 모이지 않고 밖에서 밥 한 끼 사 먹이시고 용돈 쥐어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비록 처음 시작은 저를 탐탁지 않게 생각하셨을지라도 나중엔 사랑으로 보듬어 주셨죠. 저는 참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저희 가족들 모두 동서에게 화를 냈기에 저는 또다시 입을 다물었죠. 그러던 중 저희 시아버님께서 쓰러지셨습니다. 그리고 병원에 입원한 지 채 일주일이 되지 않은 시점에 돌아가셨어요. 유산으로 분쟁이 있던 중 쓰러지신 터라 마음이 더욱 쓰라렸죠. 저는 최선을 다해 장례식장을 지켰습니다. 저희 아들, 딸들도 함께 할아버지의 장례식장을 지켰죠. 동서는 코빼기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물론 작은 집 자식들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학생이라 바쁘다는 이유였죠. 둘째 날 본인의 지인들이 장례식장에 방문하자 같이 나타나서는 부조를 빼돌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때서야 저는 며느리로서의 마지막 도리를 지키지 않는 모습을 보고 화가 머리끝까지 올라와 동서를 따로 불러냈습니다. 아무리 돈독이 올라도 어떻게 부조까지 손을 댈 수 있느냐 했더니 이 돈은 자기 몫이 맞다면서 형님도 돈독이 올라 유산의 반을 가져가는 것 아니냐 하더군요. 저는 혼자 남으신 시어머님을 모시고 살 생각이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었는지 동서가 시어머님의 노후 자금까지 탐내냐고 소리치더라고요. 저는 제 의도가 그렇게 곡해되는 것이 너무나도 속상했습니다. 저도 지지 않고 소리를 질렀죠. 어디 시어머니 교회에 가서 봉사하는 척 바람이나 펴놓고 당당하냐고요. 시부모님과 저 사이에서 이간질을 그렇게 해놓고서도 아직도 돈독이 올라서 그러고 싶냐고 소리쳤습니다. 일부러 사람들 들으라고 소리친 건 아니었지만 담배를 피러 갔다 온 저희 애아빠와 도련님도 그 이야기를 들었더군요. 그런데 도련님이 집안 망신시키지 말고 가족들끼리 합의 본 사항이니 토달지 말라 하지 않았느냐 동서에게 오히려 망신을 더 주더군요. 도련님도 아마 동서가 바람을 피고 있었던 사실을 알고 있었나 봅니다. 동서는 왜 자기한테만 다들 뭐라 하냐면서 그 자리에서 울었고 몰랐으면 했던 시어머니까지 내 아들을 두고 바람을 폈냐면서 역정을 내셨습니다. 시어머님은 당장 이혼을 종용하며 너희 집에는 단 한 푼도 못 주겠다 했습니다. 그제서야 상황 파악이 됐는지 동서가 무릎을 꿇고 빌었습니다. 바람핀 건 훨씬 이전의 일이고 지금은 다 정리가 되어 있으며 애아빠에게도 사죄했고 지금은 다 풀었다면서 우리 가족의 문제니까 형님이 왈가왈부하지 말라고 하더군요.
제가 글쎄 시어머니 뵐 면목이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 두 사람을 소개시켜준 건 저였고 애초에 제가 그러지 않았더라면 도련님은 더 좋은 짝을 만날 수 있었을지도 모를 일이니까요. 저는 가져간 부조금을 내놓으라 했고 동서는 표독스러운 표정으로 이깟 돈이 얼마나 되겠느냐며 내 지인이 낸 부조를 내가 가져가는 것이 그렇게 배가 아파서 빼앗는 것이냐 소리를 왁왁 질렀습니다. 상식적으로 그게 돈이 아까워서 내놓으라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부조를 나중에 나눴으면 나눴지 그걸 저희가 꿀꺽이라도 하겠습니까? 동서에게는 상식이 통하지 않더군요. 저희 애아빠는 그렇게 뒤로 돈을 가져가서 잘 될 리 없다고 꼭 배탈이 날 것이라며 냅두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한바탕 소란 후 잠잠해지나 했었습니다. 시부모님 댁을 정리하고 시어머니를 집으로 모시고 들어왔습니다. 혼자 살면 적적하실 텐데 손주들도 있고 어머님 혼자 사는 건 불안하니 저희와 함께 노후를 보내시자 몇 번을 조르고 졸라 모셔왔습니다. 그렇게 작은 집과는 왕래를 끊었고 조용히 사나 싶었는데 어느 날 어머님이 전화기를 붙잡고 하염없이 울고 계시더군요. 무슨 일이 있느냐 물었더니 둘째 며느리에게 전화가 왔는데 둘째가 암에 걸려 치료를 받아야 한다고요. 신도 무심하시지. 선하게 살았던 도련님이 암이라니 가슴이 아팠습니다. 항암 치료를 해야 해서 급하게 입원했으니 도련님께는 연락 말아달라고 어머님 속상하실까봐 말씀드리지 말라 했다면서 동서가 어머님께만 몰래 말씀드리니 알고 계시라고 전화가 왔다고 했습니다. 입원비며 치료비가 감당이 안 될 수준이니 돈 좀 보태달라고 하면서요. 도련님이 말하지 말고 손도 벌리지 말라고 했지만 액수가 너무 커서 힘들어서 이렇게 연락드린 거니까 모른 척 해달라고 하면서 말입니다. 저희 애아빠는 미리 받아간 유산은 어쩌고 돈을 달라고 하느냐 했지만 지금 아범이 많이 스트레스를 받았으니 연락은 말아달라며 일 차 항암 끝나고 호전이 보이면 다시 연락드릴 테니 앞으로 연락은 저를 통해 해달라고 동서가 그랬습니다. 암이라는데 주위에서 난리를 치면 더 아플까봐 저희는 동서를 통해 연락했습니다. 일 차 치료가 끝나고 이 차, 삼 차가 될 동안 어머님은 집 정리하신 금액을 수시로 치료와 입원비에 보태라며 돈을 보냈고 저희도 돈을 좀 보내서 보태야 하는 건 아니냐 걱정했습니다. 아무래도 안 되겠다며 동생이 입원해 있는 병원에 과일 바구니라도 사서 가봐야겠다 하더군요.
동서는 머리도 다 빠졌고 살도 심하게 내린 남편이 극도로 예민해서 누가 찾아오기만 해도 소리를 지른다며 제발 심신의 안정을 위해 참아달라고 했지만 애아빠는 이러다 어떻게 될지도 모르니 몰래 가서 얼굴이라도 슬쩍 보고 와야겠다고 고집을 꺾지 않았고 둘째네들 모르게 혼자 병원으로 찾아갔습니다. 오전에 동생을 만나러 병원에 갔던 남편은 밤늦게 술이 떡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저와 어머님은 걱정이 되어 도련님의 상태가 많이 좋지 않은가 싶어 차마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발만 동동 굴렀죠. 다음날 콩나물 해장국을 끓여주었더니 해장을 시원하게 하고선 저와 어머님께 할 말이 있다며 불렀습니다. 애아빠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도련님은 암 환자가 아니며 병원에 입원을 한 적도 없었다는 말입니다. 유산 그 조금을 덜 받은 게 억울해서 도련님이 암에 걸렸다고 거짓말을 치고 그 돈을 받아 동서가 유흥에 썼던 것이었습니다. 전날 오전 병원으로 찾아간 남편이 아무리 찾아도 동생을 찾을 수 없어 원무실에 가 동생 이름 석자를 대었더니 그런 환자는 없다고 했답니다. 이를 수상하게 여긴 남편이 동생에게 연락을 했는데 연락을 받지 않아 동생의 회사에 전화를 걸어 물어보았고 도련님 핸드폰이 고장이 나서 전화가 먹통이라며 시간이 없어 수리도 못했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또 문자는 가능해서 그냥 쓰고 있다고 했답니다. 그래서 남편은 네가 암이라 그래서 병원에 왔더니 네가 없더라? 어디서 뭐하냐? 라고 했는데 도련님이 그게 무슨 소리냐면서 펄쩍 뛰더랍니다. 자기가 왜 암이냐고요. 네 마누라가 너 암이라던데 무슨 소리야. 사 차 항암까지 일주일 남았다던데? 하고 물었더니 도련님이 할 말을 잃었는지 만나서 이야기하자고 하고 그렇게 둘이 코가 삐뚤어지도록 술을 마셨던 것이었습니다. 그 일로 시어머니는 도련님 댁에 바로 찾아갔고 동서의 머리채를 쥐어 뜯었습니다. 저는 말리는 척하면서 제대로 말리진 않았습니다. 아들의 생명을 가지고 그런 거짓말을 치다니 얼마나 괘씸합니까? 너 같은 며느리 필요 없으니 당장 짐 싸서 나가라고 하니 동서가 이제 더 볼 것도 없다면서 돈도 없으면서 자존심 세우지 말라고 어른에게 할 말 못할 말 다 뱉더니 짐 싸들고 나가더군요. 그 이후 합의 이혼을 하려고 했으나 동서가 재산분할 소송을 걸어 결국 이혼 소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동서는 몰랐던 것 같습니다. 유산은 재산 분할 소송 대상이 아니라는 것을요. 결국 빈털터리로 쫓겨나 지금은 도련님께 잘못했다고 또다시 빌고 있는 것 같더군요. 도련님께 팽당한 후 친정에서도 애물단지처럼 지낸다고요. 그리고 법적 조치를 취함으로써 저희 가족 모두에게 거짓말을 쳐서 돈을 빼돌려서 이득을 취한 것 또한 사기로 판단이 되었습니다. 저는 인과응보라고 생각.